혹시 삼사라라는 회사를 들어본 적 있나요? 모르면 지금 알게 될 거예요. 바로 미래형 IoT 플랫폼 기업입니다. 삼사라는 IoT 전문 기업이에요. 트럭, 공장, 장비를 클라우드로 연결해 실시간으로 관리하는 Connected Operation Cloud를 제공합니다. 쉽게 말하면 물리 자산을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기술. 삼사라는 최근 삼 년간 연평균 사십 퍼센트 매출 성장을 기록, 이천이십사 년 매출만 십이억 달러를 넘었고 애널리스트들이 말하길 앞으로도 성장 여력이 크다고 해요. 목표 주가는 평균 사십팔 달러, 현재 주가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입니다. 왜 그럴까요? 운송에너지, 건설 등 모든 산업이 이제 IoT 기술로 자동화되는 중입니다. 이 시장 자체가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 중. 삼사라는 이 시장의 선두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사라를 추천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일. 매출 폭발적 성장. 이. 순손실 빠르게 줄이는 중. 삼. 고정 수익이 보장되는 구독형 사업 모델. 사. 산업 자체가 고성장 중. 쉽게 말해 지금은 성장주를 잡을 타이밍. 잘 몰랐던 삼사라, 이제 아셨죠? 당신의 관심 종목에 삼사라를 추가해보세요. 지금이 시작일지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